약수 구하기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초등학교 때 약수를 어떻게 구했냐면 1부터 자기 자신까지의 수로 나누어 봤죠. 자, 10의 약수를 구해보면 찾아보는 거야. 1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나요? 맞아요. 2도, 3도, 4도, 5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죠. 6은 나누어 떨어지고 7은 안 되고 8도 안 되고 9도 안 되고 안 되는데 12는 나누어 떨어져. 그래서 약수를 구하려면 나누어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우리가 직접 해봐야 되죠. 그래서 일일이 확인해야 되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내가 깜빡해서 약수를 빠뜨려도 알기가 힘들고 그 다음에 되게 큰 수의 약수는 오래 생각해봐야 되니까 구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그치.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면 구하기 쉽다. 그래서 표를 활용해서 구하기로 했었죠. 복습을 해보면 12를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3이죠. 2의 제곱 곱하기 3. 그러면 이때 우리 약수를 어떻게 구해요? 그지? 2의 제곱에 누구를 먼저 구해와 약수를 구해오죠. 약수 구해오고 여기 곱하기 3의 약수도 따로 구해옵니다. 그래서 2의 제곱의 약수 1, 2, 2의 제곱을 가로줄에 써주고 그 다음에 3의 약수를 1, 3을 세로줄에 써서 그 다음에 이 두 수들을 각각 약수들을 곱해서 약수를 구하면 되죠. 그럼 구하면 1, 2, 3, 4, 6, 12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가로가 3칸, 세로가 2칸이니까 3칸, 2칸, 3칸 곱하기 2칸, 6칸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그 칸에 각각의 약수가 들어가면 되니까 약수의 개수는 6개. 자, 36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으로 소인수 분해되고요. 그럼 2의 제곱의 약수 어디? 1, 2, 2의 제곱. 3의 제곱의 약수는 1, 3, 3의 제곱 이렇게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약수를 각각 곱해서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3, 2, 6, 3, 4, 12, 9. 이게 3의 제곱이 9죠. 2, 9, 18, 4, 9, 36. 그럼 약수는 순서대로 쓰면 1, 2, 3, 4, 6, 9, 12, 18, 36이고요. 그 다음에 약수의 개수는 가로가 3칸, 세로가 3칸이니까 3칸 곱하기 3칸. 몇 칸이 만들어져요? 그렇지. 9칸 만들어지니까 우린 9개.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겠죠. 자, 빠르고 정확하게 약수를 구할 수 있고 빠트림 없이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큰 수의 약수도 소인수 분해를 잘하면 걱정이 없습니다. 자, 이제 일반화를 시켜볼게요. 자연수 A가 A의 m제곱 곱하기 B의 n제곱으로 소인수 분해되면 A의 약수는 도대체 어떻게 구하나요? 저 A의 m제곱의 약수를 먼저 구해와야 되죠. 그 다음에 A의 n제곱의 약수도 구해옵니다.
자, 1은 모든 수의 약수니까 어때? 1, A, A제곱 이렇게 이렇게 해서 A의 M제곱까지 써주고요. 그 다음에 세로에는 1, 그 다음 B부터 시작해서 B의 N제곱까지 써주게 됩니다. 자, 그럼 가로칸의 개수가 몇 개가 되는 거야? 1부터 M까지가 M개죠. 거기에다가 1은 모든 수의 약수니까 한 칸을 더 써줘야 돼. 세로칸의 개수도 1부터 N까지가 N개죠. 그런데 또 1은 모든 수의 약수니까 한 칸을 더 써줘야 되겠네요. 아, 그럼 약수의 개수는 도대체 어떻게 구하는 거야? 가로칸의 개수를 찾아오는 거지. 가로칸의 개수는 여기 소인수 분해된 결과의 지수에다가 뭐를 더 더해주면 돼? 1을 더해주면 되죠. 거기에다가 세로칸의 개수를 찾아오면 그러면 여기에 지수 n에다가 우리가 1을 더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곱하면 약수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가로칸 개수 곱하기 세로칸 개수가 결국은 네모칸의 개수고 그 네모칸 안에 약수가 모두 하나씩 들어갈 거니까 결국 약수의 개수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럼 b의 n의 약수의 개수가 bn제곱의 약수의 개수가 n이 아니고 n 플러스 1인 이유를 생각해보면 뭐라고 쓸 수 있을까요? 그치? 1은 모든 수의 약수이므로 1을 약수의 개수에 포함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정리해보면 자연수 A에 대해서 A가 A의 M제곱 곱하기 B의 N제곱으로 소인수 분해됐을 때, 자, AB 서로 다른 소수, Mn은 자연수라고 하면 약수의 개수는 여기에 지수 더하기 1, 그 다음 여기에 지수 더하기 1을 한 다음 계산이 끝나야 되니까 괄호로 보호해줬죠? 그 다음에 그 두 수들을 서로 곱하면 약수의 개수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math writing 읽어볼게요. 아래 문장의 의미가 무엇인지 써봅시다. 자, 소수가 되게 중요한데 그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소수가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자연수에서 소수가 하는 역할이 화학에서 원자의 역할과 같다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물질의 최소 단위인 원자를 알면 물질의 구조와 그 물질의 성질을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수학에서 소수는 원자와 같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수, 즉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예요. 그럼 어떤 수를 소수만의 곱으로 나타내는 뭐를 해보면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하면 우리는 그 수의 구조와 성질을 알 수 있게 됩니다.